안녕하십니까. 9월 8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장에 그 12시에 경매를 하는데 12시에 경매가 하지 못할 정도로 물건 자체가 아예 들어오질 않았습니다. 아마 그 냉동 저기 추석에 그 쓸 수 있는 제수용 그런 냉동 품목이나 좀 있고요. 그 생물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 어저께 배들이 나갔으니까 아마 내일은 아마 어느 정도 물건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그 동해 쪽에 그 산지 사장님들께 한번 연락을 해보니까요. 내일은 청어하고 아마 아마에비 그물은 아마 하루 빨리 거둔다고 그러니까요. 아마 히까리 청어나 아마 꽃새우 정도는 일단은 확보가 돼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그 다른 뭐 남해라든가 이런 서해에서도 이런 잡어들이 또 아마 내일 들어오게 되면은 제가 그 영상으로 통해서 먼저 소개해 드리고요. 새벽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오늘도 그 저희도 뭐 최선의 노력을 하겠지만은 히까리 종류가 원체 없다 보니까요. 활어더라도 저희가 구색을 맞춰서 활어라도 그 대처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고요. 내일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